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삼 일 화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그 구독자님의 질문 중에 그 꽃노랑 총채벌레 예, 관련해서 어, 제가 농약 그리고 그 또 농약을 설명드리려면 꽃노랑, 꽃노랑 총채벌레는 잡으려면 먼저 생활사라든지 뭐 특징 이런 걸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효과적인 방제 방법, 아, 이런 이야기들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어, 지난해 그 초에 기사가 나온 게 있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면요. 예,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그 영양 고추 연구소, 아, 여기서 안동대학교하고 같이 연구한 그런 내용입니다. 고추 그 육묘장에, 육묘장에 있는 그, 그 총채벌레, 아, 이제 이것을 채집하고 또 그 중에서, 어, 다수가 차지하는 이 꽃노랑 총채벌레, 이 총채벌레를 또 그 토마토 위조 바이러스라고 하죠. 예, 예, 정확한 명칭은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 우리 흔히 하는 말로 고추의 칼라병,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제 확인해 본 그런 그 내용 연구가 신문에 기사가 나온 게 있었습니다. 그 기사 내용 중에 깜짝 놀랄 게 뭔가 하면 이제 이월, 어, 그러니까 고추를 육묘하는 이월 십일경부터 총채벌레를 채집했는데 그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꽃노랑 총채벌레였고 또 그 중에 약 한 삼십팔 퍼센트가 그 칼라병, 그 보균, 그 균을 보균한 그런 총채벌레다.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또 그리고 그 육묘하는 그 농가 중에서 심한 집은 그 발견된 그 총채벌레 그 중에서 육십육 퍼센트까지 나오는 농가도 있다. 그러면 결국은 모종 잘못 사면 심각하다. 왜? 벌써 총채벌레가 가해했는, 가해를 했다면, 가해했는 모종은 결국은 키워봐도 나중에 칼라병이 걸린다. 그 총채벌레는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 오이 총채벌레, 팥 총채벌레, 블록 총채벌레, 꽃노랑 총채벌레, 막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제 그 중에 이제 오늘 제가 그 꽃노랑 총채벌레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처럼 이렇게 다양한 이 꽃노랑 총채벌레는 육묘기 때부터 좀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된다. 육묘기 때부터. 그 총채벌레는요, 꽃노랑 총채벌레는 뭐 수박, 지금 호로가 작물인 수박, 참외, 오이, 그리고 또 뭐 그 가지, 고추, 뭐 꽃, 꽃에는 뭐 백합, 카네이션, 국화, 거베라, 장미, 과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감귤, 사과, 복숭아, 이렇게 모든 작물에 대부분 다 피해를 준다. 그 중에서 이제 그 흡접을 해가지고 뭐 기형가가 생기고 이제 이런 거는 그나마 또 약 깔아요. 제일 문제는 뭔가 하면 고추가 고추나 토마토에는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 즉 칼라병, 이게 심각하거든요. 진딧물이 가해가 생기는 바이러스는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 그리고 꽃노랑 총채벌레가 전염하는 것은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 이렇게 이제 구분하시면 되는데요. 제일 문제가 바로 그 칼라병입니다. 열심히 키웠는데 나중에 고추가 익고 보니까 고추가 알록달록한 게 칼라풀하다. 참 심각한 이야기죠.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효과적인 방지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약들의 그 칼라병 약은요, 참, 어, 참 꽃노랑 총채벌레 약은 고추에 등록된 것만 대략 한 칠, 팔십까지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작용 기작별로 요걸 정리해 가지고, 제가 모든 약은 다 이렇게 보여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정리해 가지고 그건 제가 댓글에 제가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 작용 기작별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제 보통 이제 그렇게 그 고추 연구소에서는 이제 권장하기는 이제 이렇게 작용 기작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뭐 사 번, 오 번, 그리고 십삼 번, 삼십 번, 뭐 이제 이런 그, 그 작용 기작을 가진 것, 또 그렇게 그 작용 기작들이 합체돼, 합체로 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사 번 같으면 제가 가져온 게 이렇게 마침 라이몬이 있고요. 아유, 사 번이, 사 번, 사 번, 비카드가 사 번이죠. 이렇게 사, 사 에이 작용 기작 이렇게 사 에이 이렇게 돼 있고요. 비카드. 그리고 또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아, 여기 십삼 번이죠. 아, 십삼 번 세큐어, 그리고 램페이지 십삼 번. 참고로 세큐어 램페이지는 같은 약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클로로페나피르 유제고, 이쪽은 보시면 클로로, 어디 갔나? 예, 클로로페나, 여기 보이죠? 품목명 클로로페나피르 액상, 요 두 개는 같은 약입니다. 참고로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그 이렇게 제가 십삼 번, 그리고 또 이제 말씀드린 그 오 번은 마침 이제 샘플 안 가져왔는데요. 아마 그 한두 번 써보, 써보셨을 겁니다. 엑설트, 뭐 부메랑, 어, 델리게이터, 요 세 가지도 약은 같은 약입니다. 엑설트, 델리게이트, 부메랑. 이제 회사가 다르고 제형이 다를 뿐이지 같은 약이다. 그리고 삼십 번, 요 삼십 번은 보시면 농협케미칼에서 만든 요 작용기작 삼십 번, 요거는 다트롤, 요거는 이제 농협케미칼에서 만들었고요. 농협케미칼 이렇게. 그리고 같은 약인데 그 경농에서 만든 캡틴도 있습니다. 캡틴. 예, 이렇게 요건 액상이고 이렇게 차이, 그런 차이입니다. 이제 이런 약들을 교대로 사용하면 좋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 번, 오 번, 십삼 번, 삼십 번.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그 중에 대체로 잘 듣는다 하는 약들이 그렇다. 그리고 또 그 중에 잘 듣는다 하는 약들이 지금 현재 이렇게 그 요 플록사메타마이드 성분, 요 다트롤 캡틴. 예, 왜냐하면 총채벌레는 자꾸 내성이 생겨가지고 새로 나온 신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총채벌레는 내성이 빨리 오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교대로 교살포를 해달라. 그래서 방금 드린 말씀드린 작용기작 사 번, 오 번, 십삼 번, 삼십 번을 서로 바꿔가며 치는 게 좋다. 살포하는 것이 이제 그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참 또, 또 대부분 총채 전문 약들이 좀 비쌉니다. 왜? 내성이 생기면 약을 못 팔잖아요. 그래서 내성이 생기기 전에 개발비를 빼기 위해서 대체로 약이 비싸다. 비싸다. 이제 그런 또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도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총채벌레는 그 이제 제가 생활사를 잠깐 이렇게 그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제 제가 그냥 그 이렇게 지상부 줄기와 잎과 고추가, 고추도 있고 꽃도를 그려봤는데요. 제가 그림을 잘은 못 그립니다. 참고로 성충이, 성충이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영상의 사진이 성충입니다. 봄에 이제 유시충, 날개가 있는 게 날라오거든요. 그리고 여름철에 되면 날개가 없어져 가지고 그, 그 자리에서 발생하기도 하고 또 날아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날개 있는 데 넘어와 가지고 성충이 알을 놓습니다. 알을 어디에 놓느냐? 잎 표면에 놓으면 약을 쳐도 잘 죽을 건데 문제는 잎, 엽, 육. 여기 잎이라 하면 잎과 그러니까 그 속에 그 우리 사람 피부로 하면 말하면 살 속에다가 구침을 박아서 산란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산란을 하면 한 마리가 보통 뭐 백오십 개에서 한 이백 개씩 이렇게 산란합니다. 그래서 번식력이 좋다. 한번 생기면 기가 막히게 팍팍 늘어나는 게 총채벌레입니다. 진딧물도 빨리 늘어나지만 총채벌레 늘어난다. 그 다음 단계로 이런 유충이 있고 다음 단계로 내려가서 땅 속에서 이제 번데기 단계입니다. 용이라고 하죠. 그리고 번데기 단계를 거쳐가 다시 성충이 돼서 나와서 또 산란합니다. 이렇게 한 바퀴 한 바퀴 도는 것을 한 세대라고 합니다. 성충에서 알, 유충, 그리고 번데기, 다시 성충, 이렇게 한 바퀴 도는 한 세대라고 하는데 한 세대가 걸리는 게 보통 십팔 일 내외다. 고온기 때는 좀 땡기지고, 그리고 또 아침 저녁으로 서늘할 땐 저온기 때는 조금 늦춰진다. 한 세대가. 그러면 한 이십 일, 이십오 일도 될 수 있겠죠.
아주 빠를 때는 십이 일이면 한 세대를 만들 수도 있답니다. 보통 평균 십팔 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작용기작 사 번, 오 번, 십삼 번, 삼십 번에 대한 이런 그, 그 이제 작용기작을 가린 약들을 교대로, 교호로 그 총채벌레가 생겼다. 그러면 사 내지 오 일 간격으로 삼 내지 사 회를 살포해야지 죽는다. 왜? 약을 살포했을 때 죽일 수 있는 부분은 뭐냐? 이렇게 날라와서 산란하는 성충을 죽일 수 있고요. 또 죽일 수 있는 부분이 언제냐? 유충, 어릴 때 유충을 죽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잎 속에 들어있는 알 상태를 죽일 방법은 없다. 알 상태를. 그리고 또 땅 속에 있는 이렇게 번데기 상태를 죽이기도 힘들다. 최근에는 보면 저런 것도 있습니다. 그 이렇게 그 대유에서 나온 총진싹이라고 했죠. 총채벌레 진딧물을 죽이는 그런 입제가 있습니다. 비닐을 씌우기 전에 뿌려 놓음으로 해가지고 그게 이제 그, 그 누에벌레에서 추출한 백강균이거든요. 여기 있는 번데기에 그 균이 묻으면 요 번데기가 부식, 부식되게 있습니다. 부패되게. 즉 곰팡이 생겨서 부식되게 만드는 그런 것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 땅 속에도 뿌려주면 그만큼 효과는 있다. 대유 총진싹이라고 합니다. 총진싹. 나중에 별도로 한번 제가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그 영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총채벌레 잡기 위해서는 이런 생활사가 있다 보니까 알하고 이렇게 번데기 부분을 잡기 힘드니까 독한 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주 쳐야 된다. 총채벌레가 발생했을 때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제가 몇 가지 약을 보여드렸는데 어, 중요한 것은 자주 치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나오는 모든 약을 다 설명드리긴 곤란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댓글에 어, 고정해 드리고, 어, 총채벌레 생활사라든지, 어, 주요, 주로 발생하는 그런 작물 이런 부분들은 제가 댓글로 적어서 제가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 한번 영상 들으면서 한번 댓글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어, 제가 그 방금 그 작용기작 사 번, 오 번, 십삼 번, 삼십 번이라 말씀드렸는데요. 참고로 그 살충제는 그 작용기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작용기작, 이렇게 번호를 적어놨죠. 삼십 번 이렇게 보시면 작용기작, 예, 보시면 잠깐만 좀 확대를 해가지고 이렇게, 어, 십오 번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이런 작용기작은 뭔가 하면 이제 그 살충제를 살포했을 때, 살포했을 때 어떤 식으로 죽는가, 뭐 신경계 관련해서 작용을 하느냐, 아니면 뭐 호흡계 관련하느냐, 아니면 뭐 호르몬이나 뭐 세포벽의 그런 생합성 재작용을 하느냐, 뭐 이런 겁니다. 그런 것을 구분해 나온 건데요. 어, 참고로 제가 몇 번 설명드렸지만 작용기작 사 번은, 어, 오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경 전달 물질, 그런 그 수용체, 뭐 차단하거나 어떤 기능을 활성화하거나 뭐 그런 겁니다. 그리고 또 십삼 번은요, 그 수소이온 그 구배 형성 저해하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어, 또 뭐 있나, 제가 하여튼 그렇게 제가 하여튼 어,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을 테니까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중요한 거는 그 육묘기 때부터 충분하게 방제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믿을 만한 곳에서 생산한 그런 그 고추 모종을 구입하시는 게 좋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고추 모종을 구입해 와서 그 생육 초기에 에이, 설마 뭐 방제해가지고 팔았겠지 라고 방심하지 마시고, 생육 초기에 진딧물약과 겸해서 총채벌레약도 어, 고추를 모종을 쌌을 때 모종 상태에서 한번 살펴주는 것도 좋고, 아니면 바로 정식하고 나서 한번 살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진딧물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 이 오이 모자, 모자이크 바이러스 걸리면요, 고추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송, 어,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로 쭉쭉 자라줘야 되는데 이만큼만 자라고 작아집니다. 진짜 아이들 고추처럼 좀씨가 돼요. 좀씨 작게 큽니다. 아, 참고로 총채벌레 생-, 그 가해했는 게 자라, 자라가지고요, 이렇게 곡과 이렇게 굽었는 것들도 총채벌레 피해갑니다. 쭉쭉 뻗어야 되는데 뻗지 못한다. 그러면 총채벌레가 어릴 때 가해를 한 겁니다. 예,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꽃노랑 총채벌레 어디 많은가 하면요, 꽃에 많습니다. 제가 지난번 다른 영상, 제가 고추, 텃밭 고추 설명하면서 몇 번 설명드렸는데요. 꽃에 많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런 흰 종이, 흰 종이 놔두고 꽃을 톡톡 틀어보든지, 아니면 그 흰, 어, 우리 그 종이컵 있지 않습니까? 종이컵이 흰색이잖아요. 종이컵을 밑에 대놓고 고추, 꽃을 톡톡 틀어보면요, 고추, 그 총채벌레가 보입니다. 보이면 보통 총채벌레는 길이가 크지 않습니다. 요렇게 작습니다. 작은데 여기 얼마냐 하면 대략 한 그 일 점 오 밀리미터, 한 일 점 오 밀리미터 내외입니다. 암컷은 일 점 오에서 한 일 점 칠이 되고요. 수컷은 일 밀리미터에서 한 일 점 이 밀리미터, 수컷이 좀 작습니다. 우리 육안상 봐서는 그냥 이렇게 먼지가 묻은 듯 이렇게 고추, 그 꽃노랑 총채벌레가 그 이제 떨어져가 움직이는 게 보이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심각한 거죠. 그때는 약을 살펴 주셔야 되고, 약을 살펴 주실 때는 어떻게 살펴한다?
유충은 어린 잎, 아주 연한 잎에 산란하기 때문에 끝부분, 끝부분에 그 방제 그 충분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성, 어, 그리고 이제 꽃, 꽃에도 있기 때문에 밑에서 꽃은 위에서 꽃이 이래 생겼으니까 밑에서 위로 어, 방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방제를 좀 충분해 주시는 게 좋다. 이런 말씀 드려봅니다. 아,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아, 제가 설명 부분들을 드린 부분들을 정리해 가지고 댓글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 다시 한번 보시고 참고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아, 구독자님의 요청대로 오늘 총채벌레 이야기 해봤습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여기는 이런 약들 제가 광고성 아닙니다. 제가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겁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내가 고추 약을 치려고 그랬는데 보니까요. 예를 들어서 비카드 같은 경우는 고추에는 등록이 안 돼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작물에 꽃노랑 총채벌레가 등록돼 있다. 그러면 꽃노랑 총채벌레에 듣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작물에 그게 등록 안 돼 있다고 이건 안 되네 이게 아니고, 참고로 고추도 등록돼 있지만은 다른 작물에 꽃노랑, 꽃노랑 총채벌레 등록돼 있으면 듣는 거다. 이렇게 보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